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 어, 오늘은, <clears throat> 오늘은 공정안전보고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산업 현장에서 공정안전보고서는 어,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에스엠이라고 하거든요. Progress Safety Management 해갖고 공정안전보고서를 줄여서 피에스엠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피에스엠에 이제 공정안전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는 사업장에는 어, 반드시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P등급을 받은, P등급을 받게 되면은 사 년에 한 번씩, 그 다음에 S등급이나, S등급을 받으면 이 년에 한 번씩 이제 점검을 받고, 이제 그 등급에 따라서 이제 매년 받는지, 이 년에 받, 이 년에 한 번씩 받는지, 사 년에 한 번씩 받는지가 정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건설공사 기간에도 피에스엠을, 피에스엠을 하게 되고, 준공 이후에도 피에스엠을 하게 됩니다. 어, 지금 여기는 지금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이에요. 시행령에는 공정안전보고서에 대한 내용, 법 제사십구 조 이에 따른 공정안전보고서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포함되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큰 틀은 이렇습니다. 어, 공정안전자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공정위험성 평가서, 세 번째가 안전운전계획, 네 번째가 비상조치계획, 다섯 번째가 그 밖의 공정상의 안전과 관련하여 노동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고시하는 사항이라고 돼 있는데, 실제 이제 공정안전보고서는 일 번서부터 사 번 이 카테고리를 가지고서, 어, 만들어집니다. 지금 시행령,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에는, 어, 삼십삼 조 칠에 공정안전보고서의 내용이 이렇게 큰 틀로만 나와져 있고, 세부 내용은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제가 띄워놨습니다. 어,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에 시행규칙 제백삼십 조의 이 공정안전보고서의 세부 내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큰 틀 아까침에 말씀드린 시행, 시행령에 이제 말씀드린, 어, 일 번 공정안전자료, 그 다음에 이 번, 어, 이 번은 공정위험성 평가서 및 잠재위험에 대한 사고 예방 피해 최소화 대책 있고, 삼 번이 안전운전계획, 사 번이 비상조치계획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보면은 맞는지 한번 볼게요.
어, 인터넷이 좀 느립니다. 이거 와이파이로 좀 잡아놔가지고. 그 공정위험성 평가서 이 번이라, 위험성 평가서가 여기 공정위험성 평가서 및 잠재 위험에 대한 사고 예방 및 대피 최소화 대책이랑 같은 겁니다. 좀 세, 세분화해서 적어놓은 겁니다. 이제 시행 규칙 같은 경우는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제 피에스엠을 이제 하시게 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거는 뭐 분야를 떠나서 이제 하게 돼 있어요. 음, 이건 뭐 정, 뭐, 이거는 전기라고 해서 안 하고 기계라고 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해당되면, 해당되는 분야에서 이제 이걸 만들어야 돼요. 그, 그게 뭐냐면 기계 분야, 이제 그 다음에 화공 분야, 전기 분야가 해당이 됩니다. 대부분. 그 다음에 총괄하는 데는 산업안전 담당하는 이제 총괄 부서에서 담당을 하고, 이제 실행은 아까 집에 제가 말씀드린 화공 쪽이나 기계 쪽이나 전기 쪽에서, 전기 쪽에 있는 담당자들이 이제 그 협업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공정안전 자료에는 어, 가번이 취급 저장하고 이, 있거나 그 취급 저장하려고 하는 유해 위험 물질의 종류 및 수량, 안전자료가 포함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번 유해 위험 물질에 대한 물질 안전 보건 자료, 물질 안전 보건 자료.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물질 안전 보건 자료가 이제 현, 현업에 가면 엠에스디에스라는 거 있죠. 이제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유해 위, 다번 유해 위험 설비 목록 및 사양. 라번 유해 위험 설비 운전 방법을 알 수 있는 공정 도면. 마번 각종 건물 설비의 배치도. 바번 어, 폭발 위험 장소 구분 및 전기 단선도. 어, 폭발은 뭐, 폭, 그 폭발 이제 위험 지역과 그 다음에 폭발 등급을 이제 가지고서 이제 우리가 이제 구분을 하거든요. 전기에서는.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요것, 요것도 제가 한번 교육시킬 일이 있습니다. 이제 방폭 지역 하면서 여러분들께, 여러분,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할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도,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위험설비 안전설계 제작 및 설치 관련 지침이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근데 공정안전보고서의 이제 이 번 사항, 큰 줄기 이 번 사항, 지금까지 이제 공정안전자료를 말씀드렸고, 이 번, 이제 이 번 큰 줄기의 이 번입니다. 공정위험성 평가서 및 잠재 위험에 대한 사고 예방, 피해 최소화 대책. 어, 공정위험성 평가서는 공정의 특성 등을 고려하여 다음 각목의 위험성 평가 기법 중 한 가지 이상을 선정하여 위험성 평가한 후 그 결과에 따라 작성하여, 작성하여야 하며 사고 예방, 피해 최소화 대책 의 작성은 위험성 평가 결과 잠재 위험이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만 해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음, 가번 체크리스트. 이거 뭐 현업에서 많이 쓰죠. 나번 상대 위험 순위 결정. 그 다음에 작업자 실수 분석. 라번, 다번, 아니, 라, 그 다번이었고, 라번 사고 예상 질문 분석. 마번 위험과 운전 분석, 하잡. 우리가 보통 현업에서도 하잡 스터디를 하죠. 그 다음에 바번 이상 위험도 분석. 그 다음에 에프엠이씨에이, 그 다음에 참 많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 결함수 분석 에프티에이, 그 다음에 아번이 사건수 분석, 그 다음에 자번이 위험 결과 분석, 차번이 가목부터 자목까지 규정과 같은 수준 이상의 기술적 평가 기법. 그러니까 뭐 다 이, 그, 그 위험성을 평가하기 위한 기법은 광범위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국한되지 않고 이제 차번 항목을 만들어 놓은 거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다번이랑 마번이랑 그 다음에 사번이랑 아번 정말 많이 그 이용되는 분법, 그 방법 중에 하나고요. 가번은 뭐 정말 그 베이스죠, 베이스. 어, 그 다음에 공정안전보고서의 이제 세 번째 줄기 이제 큰 거 안전운전 계획입니다. 어, 가번 안전운전 지침서가 있어야 되고, 나번 설비 점검, 그 다음에 검사 및 보수계획, 그 다음에 유지계획 및 지침서, 그 다음에 다번이 안전작업허가, 그 다음에 라번이 도급업체 안전관리계획, 마번이 근로자 등 교육계획, 바번이 어, 가동전 점검지침, 사번이 변경요소 관리계획, 아번이 자체 감사 및 사고조사계획, 자번이 그 밖에 안전운전에 필요하다는 사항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 이제 이제 조작을 위한 지침, 그 다음에 작업자가 투입하게 되면 투입 전에 이제 교육을 하거나, 이제 안전, 우리가 이제 보통 현장에서 이제 toolpath 미팅 같은 것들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전 이제 예지 훈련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좀 중요합니다. 요거는 사 번 비상조치 계획, 어, 가번 비상조치를 위한 장비 인력 보유 현황이 나와야 되고, 나번 사고 발생 시 각 부서 관련 기관과의 비상연락체계, 다번이 사고 발생 시 비상조치를 위한 조직의 임무 및 수행 절차, 그 다음에 음, 라번이 비상조치계획에 따른 교육훈련, 그 다음에 마번이 주민홍보계획, 바번이 그 밖에 비상조치 관련 사항. 이거 우리가 이제 현장에서 현업에서 보면은 비상연락망이라고 있잖아요. 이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주말에 이제 휴일에 이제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당직 근무자가 이제, 이제 공장 같은 경우 공장장한테, 현장, 현장 같은 경우 현장 소장한테, 그 다음에 일반 회사 같은 경우 대표이사나 그 밑에 안전관리 담당하는 총괄 임원한테, 아니면 팀장한테 이렇게 보고를 하는 계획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재가 났을 경우는 일일구에 바로 이제 신고를 해야 되고, 위급한 환자가 생겨, 생겼을 경우도 일일구나 그 근접 이제 병원, 이제 관계기관에 이제 통보를 해야 되죠. 그래서 피에스엠은 실제 이, 이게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피에스엠은 정말 이 안전의 가장 큰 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 모든 것들이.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을 이게 공정안전보고서 샘플 자료를 보시고서 공부하셔도 되게 좋아요. 저도 이제 좀 이게 처음 이제 공장에서 이제 제가 이제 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 조직이 좀 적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개를 해야 돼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큰 회사 다닐 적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제가 거의 뭐 담당하는 일이 별로 없었어요. 왜냐면 조직이 워낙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는 다른 사람들이 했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이거를 인볼브를 할 상황이 좀 돼가지고 저도 요즘 공부하는 중에 여러분들께 이제 좀 도움이 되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떠나서 앞으로 이제 추세가 피에스엠이에요. 피에스엠. 산업안전에서 가장 큰 틀은 피에스엠이에요. 이게 공장을 가든 산업 현장에서 일하든 이건 기본입니다. 기본. 다시 한번 제가 큰 줄기를 말씀드릴게요. 어, 산업안전보고서의 세부 내용 중에서 세부 내용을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제 이, 지금 이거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나중에 차량이나 아니면 이동 중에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다 읽어드린 거예요. 글씨가 안 보이면은 제 목소리를 듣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요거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입니다. 그 제백삼십 조의 이 공정안전보고서의 세부 내용의 큰 틀은 일 번 공정안전자료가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 공정위험성 평가 및 잠재위험에 대한 사고 예방 및 피해 최소화 대책, 그 다음에 삼 번이 안전운전 계획, 사 번이 비상조치 계획입니다. 요거는 꼭 여러분들 알고 계셔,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공정안전자료, 그 다음에 공정위험성 평가 및 잠재위험에 대한 사고 예방 피해 최소화 대책, 삼 번이 안전운전 계획, 사 번이 비상조치 계획입니다. 예, 이상 피에스엠, 어, Progress Safety Management, 이제 한국말로는 이제 공정안전보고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이제 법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